오, <laughs> 진짜 그거 참 야무지다, 야. 와.
즐겁다, 씨.
다물어.
연애보다 게임이 더 재밌어 일단.
그렇긴 해.
뒤에서 적들 발견.
근데 연애툰 같은 거 보면 올, 야 우리 안 적어도 되겠다.
적군이 한 명 남았. 정말 한심하네.
아이, 그럼.
낭만으로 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재미있었어?
제 몸만 봐.
내 차례야.
갑바 없어 바로. 아유.
아, 아, 월샷이구나.
아.
젠장. 좀 되지 않나? 뭐가 필요한데?
시야를 훔치겠어.
여자친구.
여자, 넌 여자친구랑 뭘 하고 싶은데?
어.
벌레 같은.
깊은 신뢰감을 느낄 수 있는 사람이 있었으면 좋겠어.
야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잘 안 보일 거다.
맞아 이거. 안 저기 있나?
아, 설마 A가 아니니?
그걸 페이크로 지금 기다렸을 때 기다리고 있어. B에 대기 타봐 일단.
폰으로 이런데 A plant면 X는 거긴 한데.
미... 오, 그냥 실하죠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어, 저기. <laughs> 바로 티베깅 발견.
존나 갈겨줘야겠다.
거기 안 보여.
아, 여기구나.
스파이크에 보여 이제. <laughs>
개빡치게 해야 되네.
아유 씨발.
<laughs>
스프레이 없냐 스프레이. 꼴 받는 스프레이 하나 갈겨줘. 아 우리가 꼴 받아 이씨. 바로 복수 못 참지.
개뻔해.
번에키 한번 쳐줘.
그래? 뻔해. 히. 펀. 모든 적 테스트 채팅 차단. <laughs> 일방적 딜견.
<laughs> 진짜 개쓰레기다.
<laughs> 제트 들어왔고요.
벌벌 떨어라. 다 내 거야. 내 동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펴 펴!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눈먼 장님이로군.
어딨냐 또?
빠르게
Easy peasy. 정신이 없는 것 같고. Come A, come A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궁극기 준비 완료.
다행이에요.
다들 숨. 잘 안 보일 거다.
헥사 챔버.
시야를 훔쳐주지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이, 나 오픈데 내려봐.
잘 안 보일 거다.
레이즈 백이십, 레이즈 필이야. 백이십 때렸다.
심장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폭탄 받아라! 시야를 훔치겠어.
잡는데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더 잘 숨었어야지. 시야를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이다. 한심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네 위치는 파악됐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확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눈을 가려주지. 잘 안 보일 거다. 심장이 요동친다. 이쪽이야.
삐삐삐. 삐인 삐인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시야를 벌레 같은
재장전 중.
이런 하찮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우습군. 여기 스파이크다. 시야를 훔쳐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끝이다. 눈 감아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드론. 실패했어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잘 안 보일 거다.
스파이크 설치.
이 영상도 봐주세요. 제발요. 저 영상도 제발 봐주세요. 그럼 전 하하. 으아. 따봉.